안녕하세요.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. 인기리에 방영이 되고 있는 쇼미더머니4, 하지만 날이 갈수록 잡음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 프로듀서들이 참가자의 선정적인 퍼포먼스에 항의를 해서 결국에는 녹화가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다고 하는데요. 지난 11일 녹화분이었습니다. 참가자인 블랙넛이 선정적인 랩과 그리고 퍼포먼스를 선보여서 이에 대해서 이 프로듀서들이 문제를 제기했다는 건데요. 참가자인 블랙넛은 선정적인 랩과 함께 죽부인을 들고 나와서 성행위를 연상시키는 퍼포먼스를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서 프로듀서들은 이미 지켜야 할 선을 넘은 것이 아니냐라면서 제작진에게 항의를 하면서 녹화에 제동을 걸었다고 하는데요. 이후에 제작진과 프로듀서들은 대기실로 자리를 옮겨서 한 3, 4시간 정도 문제점과 또 프로그램 나아가야 할 방향들에 대해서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앞서서도 쇼미더머니4는 위너의 송민호가 여성을 비하하는 듯한 랩을 선보인 바가 있어서 한 차례 비난 여론이 인 바가 있었는데요. 특히 블랙넛 역시 예선전에서 욕설이 담긴 랩과 바지를 내리는 듯한 그런 퍼포먼스를 이미 선보였기 때문에 이미 한 차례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찍은 바가 있습니다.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것은 이 선배 래퍼로 알려진 타이거JK의 부인 윤미래를 아주 성적으로 디스하는 내용의 가사를 담긴 그런 랩을 선보여서 더욱더 큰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작진은 하지만 이 저질 랩과 가사를 선보인 블랙넛에 대해서 이미 악동 캐릭터로 포장을 해서 인기를 띄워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녹화분을 어떻게 편집을 해서 내보낼 것이냐를 두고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너무 수위가 높기 때문에 전파를 타지 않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. 하지만 엠넷 제작진 측은 이 당일 녹화는 예정대로 진행이 됐고 녹화가 끝난 뒤에 제작진과 프로듀서가 회의를 거친 것이었기 때문에 결코 중간에 녹화가 중단되는 사태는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힙합 정신을 선보이고 싶다면 거리에서 선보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블랙넛, 아이들이 함께 지켜보고 있는 TV에서는 조금 더 자중을 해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